Will be able to join their legions by becoming undead themselves. It's safe to say you'll be the true master of the occult by choosing the Lich class.
자, 뿅! 반갑습니다. 아, 웅이 아버지 분장을 까먹고 안 했네? 생각해보니까 내가 진짜 아예 이틀 동안 쉬면서, 이틀이 아니지! 하루 쉬면서 방송을 아예 잊고 살았네요. 근데 사실은 제가 쉬어도 쉰 게 아니어서 <coughs> 연습 때문에 킨 거 맞고요. 오늘 연습 네 시부터 있습니다. 네 시부터. 아니요, 못 놀다 왔어요. 그 무슨 피오이 이제 오픈하기 전에 그 이렇게 그 비누님 겜담회 그런 거 약간 간담회처럼 하는 거 영상 찍고 와가지고 사실 쉰 게 아닙니다. 근데 일단 웅이 아버지 할게요. 일단은. 어, 헌트리스, 헌트리스 연습할 건데, 헌트리스랑 비슷한 캐릭터 연습한다 그래서 레인저, 레인저로 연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올라온 영상 중에 르네님 거 있더라고요. 르네님 거 폭풍소환사. 그래서 그걸로 연습을 하려 그래. 근데 연습을 헌트리스가 나오면 사실 헌트리스를 할 거잖아요. 그 이제 앞에 앞마당 노드가 조금 다를 거고, 물론 헌트리스로, 헌트리스로 연습하는 거랑 지금 이거 레인저로 연습하는 거랑 너무 다를 것 같아서 좀 걱정은 되는데.
그 얼굴로 그렇게 진지하게 말해도 하나도 진심이 안 느껴짐.
여여 연습 크크크크크 하이유 연습 크크크크크 하이유가 연 크크크크 교비읍키 으키으키 읍습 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하하카카 꼬꼬 크크크크 연.
야! 넷이서 연습한다고. 전 또 주입식 교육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어, 주입식 교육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내가 막 빌드를 만들고 이런 거 굉장히 어색해요. 그 연구개발 이런 거에 되게 취약합니다. 해놓은 거 따라하는 거 좋아합니다. 대회 때까지 매일 연습은 아니고요. 다들 일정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사실 그때 느꼈거든요. 그 파워에 그때 대회 나갔을 때 진짜 미친 듯이 연습했어요. 연습량이 어 이렇게까지 연습을 한다고?
어떻게 죽어야 유화각 뽑을지 연구하고 그런 거죠? 난 그런 거 같던데.
내가 빨리 폐사한 이유가 있어. 왜냐면 탑에서 보스 잡는 그런 거 있었거든. 되게 재화 또 비싼 거였어. 그 들어가는 열쇠가. 근데 그거를 돌 스펙이 안 돼서 차라리 그 입장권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었거든. 내, 내 spec up 자체가. 야, 방송인인데 그거 안 돌 거야? 방송인인데 안 돌 거야? 이걸 계속 이제 시청자들이 막 나한테 압박을 하니까 그래 그래 방송인인데 돌아야지. 그래서 돌다가 죽어. 그러면은 그거 그냥 그대로 날아가는 거거든? 그럼 나는 또 그거 빌드업 못하고 다시 제자리야. 그러니까 이게 방송에 미쳐가지고 게임을 안 해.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이번에는 좀 줄여야 되겠다. 방송에 좀 너무 치중하지 말고 초반에 좀 게임을 해야 되겠다. 방송이 아닌 게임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수염 때문에 게임 개인 아저씨가 게임에 대해 울분토하는 거 같네. 크크크크크크.
뇌 빼고 physical 좋고 말만 잘 들어줘도 빠름. 맞아. 그러니까 사공이 정말 많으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의견 제시도 일절 하면 안 돼. 중요해.
그럼 뭐 저 오늘 귀여운데 제 방송 와주실래요? 이런 거 할게.
그거 안 되는데. 혹시 다들 시간 좀 나시나요?
네.
네, 시간 나면 제 방송 한 번만 봐주세요. 저 지금 귀엽거든요.
어.
귀, 귀엽다고요?
혹시 소리도 들어야 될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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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귀엽다, 귀엽다.
아니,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은 starter를 뭐로 하시나요? 그냥 바로 Huntress 창 들고 하나? 지금 해외에는 Huntress랑 Lich build가 핫한데 나와봐야 됨. Lich가 그거 새로 나온 전직 이름이었나? Witch에서 Lich로 전직. 일단 지지지 얘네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구별이 돼서 예측이 전혀 안 돼. 뭔가 어제 가서 얘기 들어보니까 patch note 뭐 금요일날도 금요일날에 나올 수도 있다 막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Lich 전직 추가되는데 엠오엠에 mana stacking이 거의 백 퍼센트 확정임. 엠오엠이 뭔데? 그거를 봐야 되나? 이번에 Lich 나오는 전직 passive 노드를 봐야 되나요? 소환수 build 관점에서 patch note 없음. 몇몇 메커니즘 간 상호작용이 어떤 방향으로 작용할지 모름. 하지만 존나 강력한 면이 있음. 이분, 이분이 리, 그건가요? Witch 전문가신가요? Infernalist가 가진 초반부터 강력한 power scaling ascendancy는 첫 번째 ascendancy 포인트로도 투자 가능한 infernal 멍멍이임. 하, 귀엽긴 하지만 공격 방어 scaling 조금 향상시켜주는 것뿐이라 그저 그랬음. 낮은 mana가 아닐 경우 플레이어와 아군에게 불경한 힘 적용. 초당 mana 오 퍼센트 상실. 하지만 피오이 투 불경한 힘은 conversion이 아니다. 이 buff는 삼십 퍼센트 gain을 주는데 physical damage만이 아니라 모든 데미지에 삼십 퍼센트 해당하는 카오스 데미지를 추가로 에너지 shield 플러스 MOM build 한다고 생각해보면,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mana stacking. 그래서 mana를 겁나 올려서 불경한 힘 buff 강도를 높이고 그래서 결국은 추가 카오스 데미지를 더 많이 주는.
저 build의 핵심은 불경한 힘이 터졌을 때 초당 오 퍼센트씩 사라지는 mana랑 맘 찍었을 때 마나젠이 반절로 깎이는 걸 대비를 해야 함. 각인 구십 퍼센트 챙기면 뭐하누 마젠이 딸리면 그냥 개병신임.
그러니까 스킬도 쓰면서 그리고 맞을 때도 mana가 달아. 그러면은 mana가 계속 차 있어야 되는 건데 혹시 mana 재생 뭐 이런 거 관련 노드가 이번에 나오나요? 그거 중에? 좋아 보이긴 한다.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엄청 좋아 보이는데? 된다.
이번에 Lich 노드 중에 기본 마젠이 사라지고 최대 체력 대비 육 퍼센트가 마젠이 되는 노드가 있.
어, 최대 체력 대비 육 퍼센트 마젠. 오씨 뭐야? 근데 MOM build는 그 최대 체력 퍼센트 mana 늘어나는 그 노드가 없어도 MOM build 가능했다는 거 아니야? mana 재생이 어느 정도 또 됐다는 거고 적당히만 어느 정도만 맞추면 된다 수준 아닐까? meta 소환수 build를 생각해보면 보통 보스전은 서리마법사로 해결하고 있음. 이 서리마법사의 데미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올릴 방법은 치명타 확률 올리는 건데 치명타 확률을 꽤 올려주는 jewel을 여기다가 꽂으면 효과가 두 배가 된다는 거고 이 jewel 슬롯을 하나로 서리마법사 build를 하나로 서리마법사 build를 시작할 수 있게 될 거임. 물론 patch note를 까봐야 알겠지만 근데 나랑 같이 얘기했던 애들은 카오스나 다른 spell build 입장에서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하더라. 그거 찍어서 사용하려면 결국 마나 말고 피도 겁나 챙겨야 할 것 같은데. 그렇네. 생명력 최대치도 늘려야 되네. 근데 MOM build는 그 최대 체력 그 퍼센트 마나 늘어나는 그 노드가 없어도 MOM build 가능했다는 거 아니야. 그 마나 재생이 어느 정도 또 됐다는 거고 적당히만 어느 정도만 맞추면 된다 수준 아닐까? 저게 뭔 말이냐면 전직 포인트 두 개를 써서 jewel을 박으면 jewel 효과 두 배 되는 거임. 그 봤어. 그 passive 노드에 가운데 jewel 나올 수 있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죠?